오늘 소개할 물건은 공장 물건 매매 홍보 방송 되는데요. 충주시 금가면 소재의 공장 되겠고요. 예, 지금의 그림은 공장 앞의 예, 이 차선 도로 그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동충주 아이씨에서 약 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예, 교통 여건은 최상의 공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공장 안으로 진입하면 두 동의 건축물이 있는데요. 예, 공장 본 건물과 부속 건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네, 오늘의 공장은 현재 공실이기 때문에 매입하시면 예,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예, 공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토지는 천이백구 평 계획관리지역 공장 용지로 되어져 있고요. 건축물은 연면적 삼백육십팔 평으로 예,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속 건물은 예, 사무실과 창고 그리고 기타 다른 용도까지 예, 이용할 수 있는 충분한 면적이 확보되어져 있는데 부속 건물의 금, 어, 그림 예, 방금 보여드렸습니다. 네, 두 동의 건축물을 동시에 보여드리고요. 좌측에 있는 이제 본 공장의 그림을 좀 자세히 보여드릴 텐데요. 아주 길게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져 있는데 현재 공실이고 이제 물론 용도상 예, 새로 입주하시는 공장주께서는 예, 손볼 부분이 물론 있다는 것 예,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마당 부분 주차할 수 있는 공, 어, 공간 그리고 이제 뭐 물류도 물론 이 부분을 이용하겠지만 전체 콘크리트 포장되어져 있기 때문에 예, 손볼 필요 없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예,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조건 가지고 있고요. 이제 주변에 이렇게 마을이 형성되어져 있고 이곳이 바로 그 면 소재지 내에 위치해져 있는데요. 약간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예, 전체 다른 그림들 내려다보는 view까지 가지고 있는 예, 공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공장이 전체적으로 일 층의 구조로 되어져 있는데요. 공장의 안쪽은 예, 이 층 구조로 되어져 있어서 공장 내부에서 예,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예, 그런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안쪽에서 공장의 전체 건물 바라보는 그림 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예, 공장 내부로 좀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공실이기 때문에 내부에 특별한 것은 없지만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벽에 두껍게 튼튼하게 지어진 예, 공장 내부의 그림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공장의 높이는 약 사 미터에서 오 미터쯤으로 이렇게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예, 현재는 이제 공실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손볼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 포함해서 공장 내부의 그림 보시면서 예, 오늘의 공장 좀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의 공장이 사 차선 도로에서는 한 이, 삼 분 거리에 떨어져 있고요. 말씀드린 대로 고속도로 아이씨를 이용하기에 편리한 곳에 있고 또 충주 산업단지와 동충주 산업단지의 중앙쯤에 있기 때문에 예, 입지 여건도 최상의 예, 위치에 있는 예, 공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공장 내부의 그림을 이제 좌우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런 그림 보시면서 예, 용도상 오늘의 공장이 맞는지 이렇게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공장 토지는 천이백구 평이고 연면적 삼백육십팔 평으로 형성되어진 예, 계획관리 지역의 공장 용지로 되어져 있는데 예, 매매 가격은 십일억에 예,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 다시 이제 공장을 반대 방향으로 그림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예, 가장 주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예, 반복해서 보여드렸고요. 예, 공장 전체 그림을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충주시 금가면 소재의 교통여건 최상인 현재 공실인 공장 소개해드렸는데 예, 매매 가격 십일억 원이고요. 예, 용도상 서로 예, 협의해서 오늘의 공장 매매 예, 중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입구의 열쇠가 들어오고 있습니다.